인컴 수익, 타겟, 미국, 전술적 자산 배분, 하위 펀드 언제 어디서든지 열립니다.
네, 실례합니다. 여기가 미래에셋 언박싱 상담소인가요?
네, 맞습니다. 미래에셋입니다. 잠시 앉으시겠어요?
아, 네.
오늘 무엇을 찾으러 오셨나요?
아, 제가요, 지금 은퇴 후가 벌써 걱정이에요. 그래서 뭐 엄마 아빠 보면 저도 연금만 받으면서 생활해야 될 때가 올 것 같은데, 사실 뭐 제일 좋은 거는 예금을 두고 이자만 받으면서 생활하면 좋겠지만,
그러기엔 요즘 또 예금 금리가 너무 낮잖아요. 그래서 연금을 조금이라도 더 받아보려고 투자를 하고 싶더라도 뭐 비트코인, 주식 이런 거는 너무 위험하고 한순간에 내 돈이 날아갈까 봐 두렵기도 하고요.
혹시 연금을 받을 때도 그 연금의 예금은 유지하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아, 원금은 안정적으로 지키면서 또 평안한 노후를 준비하기 위해서 충분한 수익을 내고 싶으신 거죠?
네, 맞아요.
네, 그렇다면 잘 오셨습니다. 여기 잠시만 앉아 계시겠어요?
네.
여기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gasps> 우와.
자, 여기 있습니다.
네? 통장이잖아요. 뭐 실망이에요. 지금 뭐 저축만이 살 길이다 이런 뻔한 얘기 하시는 건가요?
아니요, 그건 그냥 통장이 아닙니다. 은퇴 이후에도 월급처럼 꾸준한 현금 흐름을 통해서 수익을 추구하는 인컴 수익입니다. 혹시 카드게임 좋아하시나요?
어, 조금 해요.
그렇다면 제가 세 가지 카드를 준비했습니다.
네. 타겟, 인컴, 펀드.
네.
타겟 인컴 펀드. 뭐 뭐죠?
미래에셋 평생소득 티아이에프는 타겟 인컴 펀드의 줄임말입니다. 고객님처럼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면서도 평안한 노후를 즐기기 위한 연금 투자자를 위해서 인컴을 중심으로 전략 배분 운용하는 펀드라고 보시면 돼요. 꾸준한 현금 흐름을 창출하는 여러 가지 자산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부동산에서 발생되는 임대 수익, 주식에서 발생되는 배당, 그리고 채권에서 받을 수 있는 이자 수익 등 이런 인컴 자산에 나누어 분산 투자를 하고 은퇴를 앞두신 분이나 아니면 현재 은퇴를 하신 분들을 대상으로 적합하게 구현된 상품입니다.
와, 그 평생 소득이요? 이름부터가 정말 매력적인데요. 그러면 타겟 인컴 펀드, 이 인컴 수익의 특징은 뭔가요?
투자를 하시게 되면 크게 두 가지의 성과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첫 번째는 자본 수익이고 두 번째는 인컴 수익이에요. 인컴 수익은 자본 수익에 비해서 수익률은 다소 낮을 수 있지만 앞으로 얼마만큼의 수익이 나올 수 있는지 예상 가능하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실제로 보유자산을 매각하지 않아도 수익을 기대할 수 있다라는 큰 특징이 있습니다. 평생소득 티아이에프는 월급과 같은 꾸준한 인컴을 추구하는 것 이외에 이 펀드를 운용하기 위한 네 가지 전략으로 꾸며져 있는데요.
오.
제가 큐브를 보여드리면서 하나하나씩 설명을 드릴게요. 앞서 설명드린 인컴 전략은 다양한 인컴을 추구하는 멀티 인컴 전략과 정기예금과 같은 이자 수익을 제공하는 기본 수익 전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근데 단순히 이러한 수익만을 추구하는 게 아니라 주식의 수익률이 굉장히 높은 시장에서는 주식에 대한 투자 자산도 가지고 있어야 되니까 또 한 측면으로는 자본 수익, 시장의 변동성이 높아지는 구간에서는 중립적인 시장 성과를 나타내는 시장 중립 전략을 결합을 해서 자본 차익과 인컴 수익을 동시에 추구하고 있습니다.
와, 되게 든든한 수익 구조네요. 그러니까 기본적이고 안정적인 인컴 수익을 내면서 분산 투자 효과까지 볼 수 있는 거죠?
네, 맞습니다. 또 하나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많이 준비하셨네요. <laughs> 네.
선물 상자가 커서요.
와, 빌딩! 빌딩 사주시는 거예요?
네. 아, 그러면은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이거 어디 있는 빌딩인지.
아, 티아이에프는 전통 자산과 상관관계가 낮고 높은 인컴이 발생하는 부동산 인프라 실물 자산의 연금 고객 투자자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펀드입니다. 부동산 인프라 자산 투자 확대를 통해 인컴 수익을 보강하고 단순히 한국뿐만이 아니라 미국, 호주 등 다양한 국가의 부동산 인프라 자산에 투자하여 안정적인 인컴 수익을 쫓을 수 있는 거죠.
와, 한국뿐만 아니라 다양한 나라의 부동산 인프라 자산에 투자를 한다고 하니까 뭔가 다른 나라에도 제가 막 투자를 하고 있는 것 같고 부동산이 있는 것 같고 든든해지는데요. 괜히 빌딩을 선물해 주신 게 아니네요.
네, 실제로 다양한 국가의 부동산 자산을 보유하게 됨으로써 여러 국가에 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들 수 있죠.
와, 한국에 땅 사기도 힘든데 <laughs> 다른 나라의 호주와 미국에 좋네요.
<laughs> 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하나 더 준비한 선물이 있습니다.
어, 뭐, 저 뭐 묻었나요?
어, 아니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혹시 거울에서 뭐가 보이시나요?
예쁜 내 모습?
예, 뭐 실례되는 부분이지만 미래에셋 T I F 펀드의 특징을 설명드리고 싶은데요.
<laughs>
미래에셋 T I F 펀드의 가장 중요한 투자 포인트, 바로 펀드의 주인이 한국인이라는 점입니다.
아, 한국인.
미래에셋 자산운용은 한국 원화 투자자 관점에서 위험과 기회를 분석하고 글로벌 자산 배분을 직접 실행하고 있습니다.
한국인이 운영하는 미래에셋 자산 운용에서 운용하니까 더 믿음이 가네요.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 펀드 이름이 평생소득 티아이에프인 거죠? 와, 이름만 들어도 평생소득이라고 하니까 벌써부터 막 돈이 생기는 기분인데요.
네, 맞아요.
그럼 이거는 운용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미래에셋 평생소득 티아이에프의 운용 프로세스는 크게 세 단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은퇴까지 남은 긴 시간의 자산 배분 단계인 전략적 자산 배분 단계가 있고요. 두 번째는 아무리 긴 시간이라고 하더라도 짧은 시간에 나타나는 시장의 변동성을 대응하기 위한 전술적 자산 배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투자한 자산이 잘 돌아가고 있는지를 꾸준하게 모니터링하는 단계가 있다고 보실 수 있어요.
아, 전략 전술 모니터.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T I F 펀드는 가장 중요한 핵심이 인컴이기 때문에 가장 먼저 저희가 꾸려놓은 전략의 인컴 수익을 살펴봅니다.
음.
그리고 그 인컴이 단순히 일 년에만 나타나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지속성 여부를 확인하고요. 그 다음에는 고객분들의 생애 주기를 고려한 전략적 자산 배분 비중을 만들어냅니다. 그러한 전략적 자산 배분 비중을 통해서 포트폴리오가 고객분들이 얼마만큼의 위험을 감내할 수 있는지 여부를 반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하위 펀드, 저희가 투자를 하고 있는 펀드의 개별 성과와 위험 요인을 분석을 해요. 그런 동시에 주기적으로 그러한 펀드들의 성과를 모니터링하고 일 년에 한 번씩 새로운 투자 자산, 새로운 투자 기회가 없는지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아, 지금 얘기를 들으니까 지금 당장이라도 좀 투자를 하고 싶은데 그럼 이 티아이에프는 은퇴자만 투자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제가 바로 투자를 하면 안 되나요?
아닙니다. 티아이에프는 은퇴를 앞두신 분과 은퇴를 하신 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펀드는 아니고요.
어.
내가 앞으로 은퇴가 이십 년, 삼십 년 뒤에 있다고 할지라도 예금보다 조금 더 매력적인 자산으로 안정적인 투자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든지 투자하실 수 있어요. 오늘 설명이 좀 도움이 되셨습니까?
네, 완전 도움됐어요. 정말요.
오늘 나눈 내용 잊지 마시라고 준비했습니다.
와, 네, 꼭 숙지할게요.
예.
이건 뭐죠? 편지 쓰셨나요?
<laughs>
아, 평생소득 T I F. 정말 이 글자만 기억하면 뭔가 미래가 든든할 것 같아요. 근데 저 여기 또 오고 싶은데 어떡하죠?
미래에셋 언박싱 상담소는 손님이 찾으실 때 언제 어디서든지 열립니다.
네. 오늘 정말 너무 감사했습니다. 꼭 또 올게요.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요게 이렇게 잡으시면 안 보여요.
네, 그렇죠.
안 보이죠?
이렇게.
네, 네, 좋습니다.
<laughs> 요렇게 준비. 더 쓰지 마시고 심장이 팔 아프시면 말씀하세요.
네, <laughs> 괜찮습니다.
어, 제 뭐 묻었나요?
어, 아닙니다.
그럼 이걸 왜?
아, 아,
<laughs> 뭐가 보이시나요?
네, 뭐가 보이시나요?
네네네. 이거 뭐죠? 상품권인가요?
<laughs>
<laughs> 네. <laughs>
제가 창의력이 떨어지나 봐요.
네. <laughs>
<laughs> 상권 선물을 못 해봐서.
아니요. 네.
할까요, 이제?
네. <laughs>
네. 네, 그 카드를 보여주시면은 언제 어딘지, 언제 어디서든지 찾으실 수 있고요.
네.
미래에셋 언박싱 상담소는 손님이 찾아오실 때 언제 어디서든지 열려 있습니다. 오, 막 땀나네요. 아, 어려워.
아니, 너무 잘, 너무 잘해주셨어요, 지금.
네. <laughs>